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이번 시간에는 문법을 하나 배워보겠습니다. 시제에 대한 건데 제가 시제는 지금까지 별로 안 다뤘던 것 같아요. 현재 시제의 기본적인 의미에 중요한 겁니다. 앞뒤로 퍼지는 거예요. 현재 시제의 특징은 여기가 나오면요. 어, 조금 전에도, 이전에도, 한참 전에도, 또 요즘도, 앞으로도, 한참 이후까지 앞뒤로 퍼진다는 게 현재 시제의 특징이에요. 단순 현재 시제의 특징이에요. 진행형 아니고 단순 현재 시제 특징이에요. 첫 번째 문장을 읽어보죠. I think Carrie escaped 커비 정신병원에서 in the same white 똑같은 그 흰색 슈바이처 슈바이처 비행 헬, 헬기를 타고 도망한 것 같아. 우리가 본 거죠. 어, 케네스 스팍스, 케네스 스팍스의 농장 위에서 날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본 거죠. 여기 목적어 자리가 여기가 현재죠. See 목적어 현재 분사죠. 날아가고 있던 것을 우리가 본 그 흰색 슈바이처 헬기에 타고 커비를 캐리가 도망친 것 같아. When we working 현장에서 우리가 일하고 있을 때라고 나는 말한 거죠. 그랬더니 맥거번이 에, confused, 곤혹스러운, 당혹스러운 모습, 모습, 목소리가 되돌아왔다는 거죠. 어, 여기 쓸 게 뭐냐 이런 거죠. Oh, no, 아니야, 아니에요. I can't imagine that. 그건 상상도 못하지요. 어, 그래요? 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여기 들어갈 자리가 뭐냐 이거죠. Fly가 있으니까. Can 아니면 does죠. Does가 들어가는 거예요. Does. 이 does 현재형을 썼는데 does she fly는 새가 아니니까 새가 어떻게 날아갔어요. Fly는 flying 목적어 흔히 생략이 되는 거예요. 아, 여기 헬기가 나왔으니까 헬기 몰아요? 헬기 몰아요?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헬기 몰아요? 아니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No, she, she doesn't이겠죠. She doesn't. No, no. No, she doesn't. 상상이 안 되죠, 그건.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 does 현재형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문장에서 does she fly가 나왔을 때 날아가나요? <laughs> 예. 헬기 모나요? 요즘 헬기라고 나와 있으니까. 헬기 모나요? 어. 헬기 몰아요? 아, 헬기를 타고 여기 나온 내용은 슈바이처를 타고 커비를 탈출했다고 했으니까 어, 이, 이 맥거번이 여자예요, 맥거번도. 맥거번이 당황해서 물어본 거죠. 아니, 헬기도 몰아요? 헬기 몰아요? 이렇게 한 거예요. 몰 줄 알아요? 몰 능력이 있나요? 그거하고는 달리 여기서는 헬기도 몰아요? 하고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을 한 거죠. 자, 여러분이 이런 문장이 나왔을 때 이게 잘 이해가 되면 좋은 거예요. 그랬더니 음, 예문을 계속 보죠. 그녀와 함께 있는 with의 목적어 필요하죠. 그리고 앞에 선행사가 있은 거죠. ever니까. 그녀와 함께 있던 누구든 간에 I said 말한 거죠. 걔가 파일럿이죠. 헬기 몬 거죠. Whoever help 목적어 원형 부정사죠. 그녀를 도망, 도망치게 했고 이 모든 짓을 하고 있는 누구든 그놈이죠. The first two cases warm-ups. 예행 연습이에요. 앞에 두 사건은 에, 볼티모어, 어, 볼티모어예요. 볼, 우리말로는 흔히 볼티모어 그러죠. 영어 발음 볼티모어 그러죠. 볼티모어. 그리고 베니스 비치죠. 볼티모어 사건과 베니스 비치 사건 말이에요. 살인 사건인 거죠. 두 사건 다. We might have never We might never have known about them. 우린 그거에 대해서 에, 몰랐었을 거예요. 아, 아마도 몰랐을 거예요. 토윤. 아, 볼티 여기 음, 이 토윤은 여기 그 맥거번 나왔죠. 이 맥거번이라는 여자의 별명이에요. 사실은 별명이에요. 우리 대빵을 토윤이라고 불러요. 걔네들 대빵을. I believe Carrie waited to drag us in. 우리를 끌어들이기를 기다린 것 같아요. 그래서 워런턴 사건까지 그녀는 캐리는 기다린 거죠. 이렇게 된 거예요. A 들어갈 단어는 does예요. Does. 이 does she fly 이런 현재형이 나왔을 때 여러분이 잘 이해할 수 있겠느냐라는 게 이번 에, 문법상의 중요한 부분이에요. 답은 does고요. Warm up 나와 있고요. 토윤. 자, 오늘 앞뒤로 퍼지는 현재 시제를 배우기로 하죠. He plays piano가 나오면 이렇게 일단 해석하는 거 이렇게. 어떻게? 그는 전에도 피아노를 쳤고 요즘도 피아노를 치고 앞으로도 피아노를, 지금도 치면 피아노를 치고 앞으로도 치면 피아노를 치는데 빈도부사가 없어요. 그럼 보통 직업적으로 피아노를 친다는 뜻이 되고 He's a pianist하고 비슷한 뜻이에요. 제가 I teach English 그러면 저는 전에도 영어 가리켰고 지금도 영어 가리키고 영어 가리키기 시작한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옛날부터 지금도 아 온라인이지만 <laughs> 앞으로도 영어를 가리키겠죠. I'm an English teacher나 비슷한 뜻이 되는 거예요. 에, Jason drives city bus. 그러면 얘는 전에도 몰기 시작한 때부터 지금도 앞으로도 잘리기 전까지는 시버스 몬다는 뜻이 되겠죠. 시버스를 몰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Jason is a city bus driver하고 비슷한 뜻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주 유명한 표현이 됐죠. 요즘 뭐 이거 뭐 여기저기서 나와가지고 다 알죠. 어, 아무튼 그렇지만 저는 이제 문법적인 설명을 하는 거죠. What's your job? 일, 직업이 뭐야? 앞에 question mark를 붙였다는데 완전히 틀다는 아니고 이게 직업이 뭐야? 하고 대놓고 이렇게 묻는 거는요. 상대방이 그래. I ain't got no job. No 두 번 썼어요. 강정으로. I ain't got, I가 주어든 뭐 뭐가 주어든 심심하면 have 대신 are 대신 막 쓰는 거예요. Ain't got no job. 일 없슈? 나 일 없는데요? 이렇게 대답하면 썰렁해지는 거죠. 경찰이 신문할 때 이럴 땐 쓸 수 있죠. 아무 데나 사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보통 What do you do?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우리 같으면 뭐 하세요? 뭐 하시는 분이시죠? 보통 뭐 하시는 분이시죠? 이렇게 많이 하죠. 뭐 하시는 분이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순간에 뭐 하는 거 아니에요. 전에도 지금도. 사실 지금은 대화 중이죠. 뭐 하시는 분이냐고 물었으면. 대화 중이지만 하시면 뭐 앞으로도 뭐 하시냐는 질문이에요. 저 같으면 I teach English도 뭐 I'm an English teacher로 대답할 수도 있겠지요. 음, 자, 그 다음에 더 내려가 보죠. 그 다음에 What do you do? 다음에 또 아주 분명하게 for a living. 그러면 a, li, a living 생계비 가산명사예요. Living은 가산명사예요. 생계비라는 뜻일 때 뭐해서 먹고 사세요? 이렇게 친절하게 물어본 거예요. 그 다음에 아, 안 붙이면 그냥 what do you do만 쓰기도 해요. 그냥 what do you do. 근데 친절하게 그것까지 붙일 수 있고 for fun, for enjoyment 이거 붙이면 뭐 하세요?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 재밌거리가 뭐세요? 어, 지금 대화 중이지만요, 당연히. 어. 자, 더 보죠. 에, 더 보면 에, What do you do for relaxation? 쉴 땐 뭐 하세요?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어. 그 다음 문장 이것도 잘 알아야 돼요. I kiss Mary. 이거는 지금식으로 배우면 이런 뜻밖에 안 돼요. 전에도 키스했고 요즘도 키스하고 앞으로도 메리에게 키스하는데 빈도부사가 없으면 직업적으로 메리에게 키스한다는 이상한 뜻이 돼버려서 영어에서 이런 거 안 쓰는 거예요. 빈도부사가 나와야 돼요. I kiss my wife every morning. 그럼 나는 전에도 아침이면 뽀뽀, 얼마 전까지도 뽀뽀, 요즘도 뽀뽀, 앞으로도 뽀뽀 이런 거죠. 앞으로도 뽀뽀. 그러니까 나오면 앞으로도 뽀뽀. 아, 난 아침마다 아내에게 뽀뽀해. 습관이 되겠죠. 사람이니까. 그런데 음, 이 who 말고요. Who는 이름이 뭐냐, 뭐 뭐냐 이런 거, 가족관계나 이름이 뭐냐 이런 뜻이고요. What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What 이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What을 써요. 그래서 what am I? 그러면 어, 내가 뭐 하는 사람이냐고요? 이런 뜻이에요. What is Jason? 제이슨이 뭐 하는 사람이야? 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인칭에 대해서는 What do you do 써야지 What are you 쓰면 안 돼요. What are you를 쓰면 you가 what으로 받았잖아요. 따라서 사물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물처럼 들리게 할 경우에나 What are you? 뭐라도 되는 줄 알아요? A lawyer? 뭐 변호사라도 돼 이런 거예요. What을 이인칭에 사용하는 것은 사물화시켜서 무례하게 들리는 거예요. 무례하게 말할 작정일 때나 사용하는 거예요. 이 건병 변호사야 뭐예요 이런 거죠. 어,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 he earns three hundred dollars a week. 그냥 일주일에 삼백 불 벌어. 전에도 직장을 가, 이 직장을 가졌을 때 지금도 앞으로도 주급 인상이 안 되는 이상 아, 한 주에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삼백 불 벌어. 실제적 능력을 지칭하는 거. 실제, 아, 이거 또 안 보이네. 아무튼 이거 뭐 실제적 능력을 지칭해요. 그러나 he can earn one thousand dollars a week. 걔는 일주일에 천 불 벌 수 있어. 이 능력과 실제는 별개의 문제예요. 실제는 한 푼도 안 벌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외국인들 만나면 뭐 여러분이 말할 때 Do you, do you speak English 그러지만 여기, 여기 여러분이 you는 앞에 있으니까 누군지 알, 얘기 안 해도 알잖아요. Do you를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럼 정동사도 운명을 같이 하죠. 아니면 여러분이 you 써도 돼요. You speak English 하고 D만 올려도 되죠. You speak English? 그냥 이거 다 빼고 그냥 speak English 영어 하세요. 이런 거죠. 지금은 뭐 대화를 아직 안 하고 있지만 만난 거죠, 우연히. 전에도 요즘도 앞으로도 영어 사용하냐는 질문이에요. 영어 쓰세요? 이런 질문이에요. 근데 can you speak English는 하려면 영어, 영어 할 줄 아세요? 우리말로 할 줄 아세요? 이건 거예요. 이거 두 개 다 쓰긴 하죠. 이거 두 개 다 못 쓰지만 이것보다는 외국인은 이거를 더 많이 쓰는 거예요. Native는 이걸 위에 걸 더 많이 써요. Speak English? Do you speak English? You speak English? Do you speak? Do you 합쳐서 you 발음을 합쳐서 you, you, you 이렇게 해도 돼요. Do you speak English? Do you speak English? You speak English? Speak English 다 되는 거예요. 요것도 못 쓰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느낌은 좀 다르다는 거예요. 그에 비해서 누가 speak please, speak in English please 그러면 영어로 말해주세요. 한국 사람이 한국말 하겠죠. 그랬더니 외국인이 한 명 껴있어. 혹시 자기 욕하는 것 같아요. 그게 구체적인, 구체적인 것을 영어로 말할 때는 in English예요. 명령문 이거 안 쓸 수도 있죠. Speak English please. 영어로 말해주세요. 지금 명령문이죠. 이거는. 이해되시겠죠? 구체적인 걸 영어로 말하는 건 in English죠. 그 정도는 알고 계시겠죠? 모르시면 배워서 이제부터 알고 계셔야죠. 당연히. 뭐 영어 회화라고 이렇게 쉬운 건 아니고요. 문법적으로 아는 게 좋은 중요해요. 아, 뭐 You're a good speaker in English. 이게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제가 어떤 외국 교포를 만났는데 영어를 좀 제가 쓰는 걸 좋아해서 좀 썼더니 말이에요. <laughs> 얘가 그러더래. You're a good speaker in English 그러더라고. 아씨, 이렇게 말하는구나. You speak English well보다 훨씬 많이 써요. 이렇게. 아, 영어 잘하시네요. 그다음 The dog barks furiously. 이건 전에도 요즘도 앞으로도 짖으면 사납게 짖는 거예요. 개니까 이거 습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시제에 딱 보면 습성, 습성을 나타낸다. 여긴 지금 안 나왔지만 뭐 진리를 나타낸다. 뭐 등등 나와요. 아, 또 뭐 즉시 동사라는 개념이 있는데 좀 있으면 배우게 됩니다. 좀 있으면 배우게 되고, 요거는 개니까 습성이라고 해요. The roof leaks예요. 이건 뭘 보고 하면 막 지, 지붕을 딱 봤더니 물, 물 샌 흔적자리 막, 물이 샌 흔적자리가 막 있는 거예요. 흔적자리. 예? 흔적자리가. 저 보니까 막 지저분해. 물이 흐른 자국이 막 있어. 물이 흔 자국이 있어. 지붕 저쪽 윗부분에 흔적이. 그러니까 그걸 딱 보고, 아, 지붕이 새네요. 어? 지붕이 새는 지붕이네요, 지금. 어, 새네요. 그래서 이것도 전에 지금도 앞으로도 비만 오면 샌다는 뜻이에요. The roof has a hole. 아, 지붕에 빵꾸 있어. 이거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the roof is leaking. 진행형으로 쓰면 달라요. 진행형은 모습으로 잡는 거예요. 축소지향적인 거예요. 이렇게. 진행형은 축소 진행 지향적. 단순 현재는 확대 지향적인 거예요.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딱 보는 이 순간에 현재형이니까 이 순간에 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모습으로 잡는 거예요. 진행은. 아이고, 또 내려가고 해야 되겠네요. 진행은 이렇게 모습으로 보이는 거예요. 모습으로. 자, 그러면 자, 아이플 타워, 에펠탑, 아이플 타워, 영어로는 아이플 타워 그럴 거예요. Stands in Paris. 파리에 전에도 서 있고 지금도 서 있고 앞으로도 철거하기 전까지는 서 있는 거죠. 그냥 항상 서 있는 걸 어떻게 진행형으로 잡아요? 움직임이 없는데. stands는 그래서 상태 동사이니까 진행이 안 된다 그러면 안 돼요. 그렇게 배워서는 안 되고요. 진행형 얼마든지 쓰여요. 내용이 다른 거죠. 내용이. 어떻게 다르냐? 예. The boy standing over there. 이렇게 분사가 꾸미고 있어요. 그럼 이제 이거 관계절로 전환해 보면 who 쓰고 이건 진행형을 써야 돼요. is ing로. 진행형이라고 해서 being, standing 쓰면 안 되고 standing만 써야 돼요. 이거 분사에서 우리가 많이 배우는 거예요. 항상 현재 분사인 이상 능동의 관계절로 전환이 돼요. 근데 the boy가 사람이니까 이걸로 현재형으로 쓰게 뭐 쓰면 안 되죠. Who stands를 쓰면 옛날에도 서 있고 지금도 서 있고 앞으로도 서 있어. 무슨 소년이 붙박이도 아니잖아요. 소년은 붙박이 아니죠. 따라서 stand는 사람이 주어니까 전에도 지금도 현재 모습으로 탁 잡힌다는 거죠. 당연히 진행형으로 써야 되는 거죠. 저기 서 있는 애, 내 아들이요, 이런 거죠. 그러나 the hotel standing over the hill, 저 언덕 위에 서 있는 standing이죠. 요거는 요거는 전환을 하게 되면 the hotel stand 쓰는 거예요. 왜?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 계속 서 있는 거죠. 철거하지 않는 한. 그러니까 당연히 which stands로 전환하는 거예요. 지금은 which is standing 하면 순간적으로 자, 물론 생생하게 표현한다. 와, 저기 마치 서 있는 듯하다. 그러려면 who is standing도 쓰이긴 해요. 생생하게 할 때. 그러나 지금 뭐 생생한 묘사까지 배울 필요는 없고 사물이 주어지면 보통은 stand가 맞다는 거예요. 음, 생생하게 뭐 한다 뭐 그런 나중에 배우세요. 처음부터 다 배울 수 없어요. 여러분이 시제를 잘 모르니까요. 자, 다음은 이제 배경 설정의 현재라는 거 나왔는데 여러분 들어보지도 못한 걸 거예요. 자, 우선 본문에 나오는 거 해보죠. 본문에 Does she fly 하고 맥거번의 당혹스러운 모이, 목소리가 되돌아왔다는 거죠. 반문이 있었대. 다시 물어봤다는 거죠. 아니, 캐리가 헬기도 몰아? 헬기도 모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형인 does를 써야 돼요. 이건 능력을 물어볼 상황이 아닌 거예요. 사실로 보고서 모는겨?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 배경 설정의 현재라는 걸 한번 한번 해보죠. I went to concert. 어젯밤에 콘서트 갔어. They played 어, 베이토븐, 어, 이렇게 베이로 강세를 줘서 합니다. 베이토븐, 베이토, 베이토븐의 두 번째 교향곡을 연주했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갑자기 현재 시제가 나오는 거. You don't hear that very. 아, 부정문이 나오면 very는 그다지로 해석하는 겁니다. 아, 그거, 자넨 그거, 자, 그다지 자주 못 듣지. 전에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일반적으로 잘 못 듣지라는 현재 시제가 나온 거예요. 근데 여, 여기도 과거. 여기도 과거. 여기도 과거. I enjoyed it. 난 즐겼어. Next Friday. 미래가 나. I'm gonna another concert에 간다는 거죠. They are playing something Stravinsky. 우리가 말하는 스트라빈스키라 그러죠. 영어는 발음이 우리하고 다른 거예요. 하나의 단어를 외우듯이 외워야 돼요. 저는 고유명사가 나올 때마다 발음 기호를 찾아서 자꾸 배우는 버릇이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얘네들하고 좀 비슷해져요. 발음은 단어 외우듯이 외운다. 스트라빈스키 이렇게 발음합니다. 아, 뭐 스트라빈스키의 뭐 스트라빈스키의 뭔가를 연주한다고 하대 이런 거죠. 근데 요거는 자넨 못 듣지만 갑자기 이렇게 현재가 과거 시제 중에 나온 거예요. 배경 설정의 현재라고 얘기해요. 이런 것을 왜 쓰느냐? 요런 상황이지 하고 배경을 설정하는 배경 설정의 현재라는 것도 있다는 거죠. 물론 지금 배운 게 현재 시제의 전부 다는 아니에요. 아까도 얘기했자면 아, 즉시 현재라고 쓸 때도 있고 행위동사가 아니고 상태동사가 나올 때도 있는 거죠.
어, would you like 하고 do you like는 다를 거 아니에요? 어. 뭐 그런 것도 배워야 돼요. 이제 현재 시제의 가장 기본적인 거. 가장 기본적인 게 지금 배운 뭐라는 거죠. 앞뒤로 퍼지는 현재 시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처음 배우는 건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뭐 시제가 나올 영어 회화를 할 때 현재 시제도 몰라갖고 모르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앞뒤로 퍼지는 현재 시제 중요한 겁니다. 제가 중요하다고 중요한 겁니다. 정말로 영어를 이해하려면 이 앞뒤로 퍼지는 현재 시제 이거부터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이 한 번도 못 들어봤다면 글쎄요. 음, 옛날에 스카이 토플이라는 무슨 책이 있었어요. 에, 제가 옛날에 했던 그것도 뭐 한 천 구십 년대 구십 년대 초중반에 뭐 냈던 것 같은데 책이 퍼지지는 않았는데 영어 공부하는 사람들끼리는 뭐 좀 많이 찾고 보고 그런다 그러죠. 판매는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은 몇, 몇백 권, 한, 한 이백 권 정도 있기는 한데, 만 오천, 만 오천 권 정도가 다 나가서 없어. 지금은 책이 없어요. 더 찍어낼 생각도 없고요. 뭐, 책 얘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아무튼 앞뒤로 퍼지는 현재 시제, 이거 꼭 아셔, 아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